기독교 신앙 안에서 고백되어지는 중요한 두 가지의 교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는데, 이 십자가 속에는 죄를 끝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더불어 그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담겨져 있는 것이 십자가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고 오늘 이 고난주일을 맞이해서 이제까지 묵상해온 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죄 때문에 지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런 심판에 들어가지 않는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죄악된 삶을 회개하고 죄를 버리는 이런 삶을 힘써 나가야 된다고 하는 그런 심각한 교훈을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나고 고난주일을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마음에 담아야 할 귀한 교훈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선포되고 이 메시지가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에 들려지게 될 때 이 말씀을 무관심하게 지나쳐 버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내가 버려야 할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이 죄로 인하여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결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거룩한 삶으로, 정결한 삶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우리가 사순절 기간이나 혹은 고난주간에만 묵상해야 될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간직하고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귀한 은혜요 교훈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특별히 십자가에 관한 그런 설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들에게 죄사함을 받고 구원 얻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아직도 그리스도 안에 있지 못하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의 구원받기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결정되어지게 됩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선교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관심을 드러내고 활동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선교, 교회 개척, 선교센터 여러 모양으로 교회들이 왕성한 그런 해외 선교의 활동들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마는 복음을 전하는 일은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그런 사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는 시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외적인 모습을 보는 그 사람을 중시하는 시각이 있고, 다른 하나는 내적인 모습, 그 사람의 속 사람을 중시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당사자나 혹은 부모들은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을 가지게 됩니다. 집안이나 외모나 능력이나 인상이나 성격이나 장래성 고려하고 생각해야 될 부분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조건들을 온전히 갖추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느 부분을 갖추었으면 어느 부분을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차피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가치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기준으로 선택하게 되고 그리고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냐? 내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외적인 것, 그 사람을 중시하는 사람은 그런 가치를 가지고 선택하게 될 것이고, 속사람 내적인 것을 중시하는 사람은 그것의 가치를 두고 선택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서신에는 많은 기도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을 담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기도를 드리는가를 통하여서 그 사람의 마음에 품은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3장 16절에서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바울의 관심사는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에게 있었고, 이 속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속사람의 연약함과 그 속으로 채워져야 할 필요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 바울이 이 가진 인생관과 그의 가치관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에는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삭개오는 겉으로 볼 때, 그 사람으로 볼 때는 부자요, 출세한 사람이요, 물질이 주는 안락을 누리는 성공한 사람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전혀 필요 없는 사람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속사람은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보람과 의미를 찾지 못한 고민과 갈등을 가지고 있었고, 그 자신의 올바르지 못한 삶에 대한 죄책감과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속사람이 전혀 다른 상반된 대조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 공허한 속사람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 그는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면 이 내 속사람의 갈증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분이라고 믿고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너무도 많았고 그 자신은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게 되므로 그는 나무 위로 올라가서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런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고 그 나무 밑에서 나무 위에 있는 이 삭개오를 바라보시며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 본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전지하신 주께서는 삭개오를 아셨습니다. 그 마음의 공허와 그 마음의 어둠을 아셨습니다. 그 마음의 소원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은 삭개오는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그는 기꺼이 자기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자기 자신의 재산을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절반이나 내어놓겠고 내가 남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다고 스스로 자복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그 사람의 모습이 출세하고 권세를 가지고 안락을 누리는 것 같아도 내적으로 속사람은 구원이 필요한 죄인에 불과했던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전도가 가능한 것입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담대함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의원이었던 니고데모도 사람들 위에 우뚝 서 있는 지위가 높은 정치인이었습니다. 거듭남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비로소 새 생명을 얻는 감격과 기쁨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는 권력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나서 온 가족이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놀라운 감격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의 최고의 권력을 가진 왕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29절에 보면 아그립바 왕이여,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런 담대함이 무엇으로부터 오느냐 하는 것입니다. 왕입니다. 권력자입니다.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부자입니다. 성공하고 출세를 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예수님이 전혀 필요할 것 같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속사람, 그들의 내면은 고민과 갈등과 공허와 무의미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었고, 그들에게도 절대적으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이런 분들을 만나면 괜히 주눅이 들 수가 있습니다. 부자, 권력자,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도무지 예수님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사람을 바라보느냐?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그런 사람들도 주님이 보실 때는 다 죄인이요 구원받아야 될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 그들에게도 우리가 믿는 이 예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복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이것이 우리들에게 담대한 마음을 가지게 하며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병상에 계시는 한 분에게 복음을 전한 일이 있습니다. 이분은 집안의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는데 자기 혼자 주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주님을 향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쇠약한 병상에서 심방을 받고 복음을 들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겠습니까? 영접 질문에 그는 아멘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기도를 하고 감격 속에서 그가 고백하는 말이, 내가 좀 더 젊었을 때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내가 좀 더 건강할 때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이라고 한없이 후회를 쏟아내는 그런 고백의 말들을 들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는 우리의 마음속에만 담아놓는 익명적인 이런 신앙은 우리가 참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을 필요하는 마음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이런 용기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은 옛사람의 껍질이 조금씩 벗겨나가게 되고 매일매일 조금씩 새 사람으로 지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여러분 이런 삶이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사람의 모습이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지어져 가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속사람의 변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의 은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겉으로는 살아있으나 속으로는 죽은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인 실상을 아는 사람들은 영혼에 대해서 무한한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알지 못해서 지금 나는 괜찮은 것 같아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실상은 전혀 괜찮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불신 가운데 살아가도록 방치해 두는 것은 마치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사람을 대하여 무관심하게 지나쳐버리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이 영광스러운 직분이요, 그에게는 대단한 감격스러운 일이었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보내셨다. 얼마나 큰 자부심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의 한편에는 큰 아픔과 근심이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의 동족, 자기의 골육, 자기의 친척을 위하는 그들의 영혼을 생각하며 가슴이 불타오르는 그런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얼마나 간절하게 그들의 구원을 바라고 있는지 이 기도가 그의 마음을 표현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가족, 우리의 골육, 우리의 친척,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아직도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이 구원의 은총을 입지 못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그 영혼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일어나야 됩니다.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이런 간절한 마음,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 여러분 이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32장 32절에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하나님이여, 내 이름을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지워버릴지언정 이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슴 속에는 영혼에 대한 이런 뜨거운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소원으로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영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신 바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영혼에 대한 애통이 사라지고 회개에 이르는 통곡이 없어지고 죄에 대하여 아파하는 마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부흥회를 하거나 사경회를 할 때에는 그야말로 눈물바다였습니다. 각각 자기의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을 회개하고 그 죄를 통분히 여기며 가슴 아파하면서 눈물로 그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요즘에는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습니다. 죄를 고백하는 이야기도 듣지를 못합니다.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무디어졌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의 속사람을 들여다보게 되면 지금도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우리의 굳어진 마음들을 주께서 부드럽게 하시고 차가운 우리의 마음들을 녹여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31절에서 너희가 일깨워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도 믿지 않고 생명의 길을 가르쳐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죄악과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바울은 눈물을 흘리며 훈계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눈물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눈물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속사람을 향하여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들을 위하여 눈물로 간구하고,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우리의 가족들이 주님 앞에 세워지게 되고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망각하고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영혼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엘 시대에도 죽어가는 영혼들이 많았습니다. 요엘서 2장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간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시며 큰 일을 행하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 영혼을 위하여 눈물로 간구할 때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두의 가슴 속에 영혼을 위한 간절한 소원을 가진 기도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것은 바로 이와 같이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께서 그 모진 십자가의 고통을 짊어지시고 아픔을 견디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왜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셨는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죽으셨고 아직도 우리에 들지 아니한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셨음을 기억하고 이런 구원을 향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고 응답받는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반드시 심판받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이 대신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죄 사함받고 구원받는 것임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것이 구원을 위하여 행하신 일임을 기억하고 우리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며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중에, 우리의 사랑하는 친척들 가운데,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들 가운데 아직도 주님 앞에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눈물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주의 품에 품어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이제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사옵나니 이런 확신 속에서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